아까까.
까까? 까까 좀 이따가. 주스 먹어, 얼른. 주스 먹고 엄마 줄게.
아까.
응. 까까 먹고 싶어?
응.
젤리?
응.
까까?
응.
다 먹고 싶어?
까까.
까까 먹고 싶어?
네.
젤리도?
응.
치즈는?
네. 네. 응.
젤리?
네.
<laughs> 까까?
아까.
자, 먹고 싶어?
응.
블루베리는?
까까.
블루베리.
네. 네.
먹고 싶어요?
네.
알았어, 줄게, 엄마. 언니 오렌지 주스 먹어?
응.
주스? 안 먹어? 알았어.
아까까.
까까?
네.
젤리도?
응.
<gasps> 다 먹고 싶어?
응.
진짜?
응.
붕붕붕?
응.
사랑해요 해줘. 그거 말고 그거 손가락 하트. <laughs> 사랑해요 이거. 빨리 줘?
응.
알았어.
네. 네.